요새 날씨 더워도 너무 덥습니다. 이런 찜통더위 속에서 많은 분들이 원기회복을 위해서 보양식을 찾으시곤 하는데요.
네, 저도 더위에 지쳐서 몸보신 좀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아주 간절한데요. 그런데요, 이 닭고기나 오리고기, 장어 같은 여름철 대표 보양식을 파는 식당에 가면 식재료에 대한 원산지 표시가 돼 있는데, 그런데 이 원산지 표시 때문에 소비자가 피해를 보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원산지 표시 제도에 대해서 법제처 박광균 변호사 모시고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원산지 표시 제도가 정확히 어떤 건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고요. 이 원산지 표시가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좀 시행이 되고 있을까요?
네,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원산지 표시제도란 이제 물품이 생산, 제조 그리고 가공된 지역을 이렇게 표시하는 건데요.
예.
네.
사람으로 생각하면 이제 국적을 표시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에서 상품의 차별화를 이렇게 생산자 차별화를 통해서 생산자와 소비자를 보호하고, 그다음에 공정거래 확립, 그다음에 병충해 발생 국가로부터 이렇게 수입이나 멸종위기에 처한 동식물들의 국제거래 통제, 그러니까 거래 통제 이런 데도 의의가 있는데요.
네.
예.
우리나라에서는 음식점 원산지 표시를 지난 이천팔 년부터 시행을 했습니다.
예.
그 고시생 시절에 제가 자주 가던 한우랑 뭐 땡땡땡 이런 식당이 있었는데
예.
네.
나중에 찾아가 보니까 한우는 고사하고 전부 수입산으로 표시가 돼 있어서 제가 굉장히 그 배신감에 분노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아. 그러셨겠네요.
그 삼겹살이나 뭐 이렇게 돼지갈비, 소갈비 같은 고기류를 이렇게 중심으로 살펴보면 국내산인 경우에는 국내산, 그리고 수입산일 경우에는 그 국적까지 미국이나 중국 이렇게 수입한 나라의 이름까지 반드시 쓰도록 되어 있고요. 쇠고기는 국내산이라고 하더라도 그 식육의 종류까지 한우, 한우, 육우, 젖소 이렇게 구분해서 표시를 하도록 지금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네.
예.
실제로 식당에 가게 되면 이 원산지를 보고 사실 국내산인지 또는 수입산인지 이것만 확인하게 되는데 이 외에도 꼼꼼하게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까?
그 메뉴판에서 가격 표시 부분을 좀 보시는 게 좋은데요.
네.
예.
그 음식점에서 식재료가 백 그램 기준으로 가격이 어느 얼마인지도 알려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 인, 예전에 일 인분에 얼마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 수 있었는데요.
네.
음식점마다 일 인분 기준이 뭐 저 같은 경우랑 제 진행자분의 일 인분 기준이 다르듯이 이렇게
네.
네.
표시가 다르고 혼란을 줄 수 있어서 이렇게 백 그램당 표시를 하게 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어, 갈비 백 그램을 판다, 갈비를 일 인분을 판다고 했을 때 갈비 백 그램은 만 원, 그리고 일 인분의 경우에는 백팔십 그램 기준으로 만 팔천 원 이렇게 추가적으로 일 인분에 관한 표시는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왠지 수입산이면 배신감 느껴지고요.
네.
국내산이면 믿고 먹을 수 있는 약간 그런 중요한 기준이 아마 원산지 표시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이 지난 이천팔 년부터 시행이 됐다고 하셨는데 원산지 표시가 제대로 시행이 되고 있나요?
네, 정부나 지자체에서 굉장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직도 사실 원산지를 속이거나 표시 의무를 다하지 않은 경우가 많은 것이 사실이고요.
예.
특히 이제 보양식을 많이 찾게 되는 여름철에 그 위반 사례가 굉장히 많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각 지역별로 음식점 등의 원산지 표시 그 대상업체에 대해서 하계 휴가철 대비 원산지 표시 특별 단속 이런 걸 실시하는데요.
예.
일례로 경기도는 올해 오월에 고기 무한 리필 음식점 백 곳을 대상으로 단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법규 위반 스물한 건을 적발을 했는데 그중에 절반 가까운 열 건이 원산지 표, 표시를 거짓으로 한 사례였고요.
네.
예.
또 미표시한 사례도 무려 아홉 건, 그러니까 합쳐서 열아홉 건이나 이 원산지 관련한 법규 위반이 있었던 것이죠. 그 의도적으로 표시를 속인 경우도 많지만 이제 몰라서 위반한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번 그 기회를 통해서 한번 정확한 원산지 표시 방법을 알아두시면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생각보다 위반 건수가 많아서 좀 놀라운데요.
그렇군요.
자, 그러면 어, 첫 번째 우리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 화면으로 보시죠. 이 훈제오리 음식점을 창업한 A와 B가 메뉴판에 오리 원산지 표시를 놓고 의견 충돌을 보였습니다. 식당에서 파는 오리는 중국에서 수입한 오리를 국내에서 일 개월 정도 사육한 뒤 납품한 것인데요. A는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오리고기의 원산지를 중국산으로 표시하려는 데 반해 B는 최종 사육 장소가 국내니까 국내산으로 표시하면 된다고 합니다. 과연 올바른 오리고기의 원산지 표시, 누구의 말이 맞는 걸까요?
네, 중국에서 수입을 했더라도 마지막에 한 달 동안 한국에서 네, 키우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국내산으로 한 게 맞지 않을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국내산으로 표기가 가능합니다.
예.
다만 이제 국내에서 쭉 커와서 끝까지 이제 사, 사육, 그다음에 가공까지 된 경우랑 약간 차이가 있는데요.
어, 네. 네.
그 농수산물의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에서 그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수입한 오리를 국내에서 한 달 이상, 일 개월 이상 사육한 후에 국내산으로 유통하는 경우에는요, 국내산으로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예.
적어도 한 달 이상 키웠다면 표시는 가능하고요. 다만 이제 그 표시 안에, 괄호 안에다가 출생 국가명을 함께 표시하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 오리마을 식당에서는 훈제오리 괄호 열고 국내산 다음에 출생국 중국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
어.
음.
올바른 표기가 된다는 것이죠. 다, 예, 그리고 또 사례가 만약에 이제 덴마크에서 수입한 돼지고기였다, 돼지고기
그, 그럼, 네.
예.
네.
삼겹살이었다 이렇다면은 그 기간이 이, 두, 이 개월입니다. 아까는 오리는 한 달이었지만 두 개월, 어, 이 개월 동안 하시면 되고요.
어. 예.
그래서 만약에 이 개월 이상 국내에서 사육한 경우라면 삼겹살, 국내산, 출생국, 덴마크 이렇게도 표시가 가능한 겁니다.
네. 뭐 오리고기, 뭐 돼지고기 좀 규정이 다른 것 같은데 오리고기의 경우 출생국으로부터 한국에 들어와서 우리나라에서 한 달 이상 뭐 이렇게 사육이 돼야 그럼 이렇게 괄호 안에다 표시를 할 수 있는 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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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군요.
예.
그렇다면 원산지 표시를 위반했을 때 어떤 처벌을 받습니까?
네, 원산지를 허위로, 그러니까 거짓으로 표시하는 경우에는요, 굉장히 무거운데요.
네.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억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처벌을 받습니다.
네.
예.
근데 원산지를 아예 표시를 하지 않으면요, 천만 원 이하의 과태료, 그러니까 형사처벌은 없고 과태료를 부과받게 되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두 차례 이상, 그러니까 거짓으로 표기를 했건 표기를 하지 않았건 간에 이런 원산지 관련 위반 행위가 두 차례 이상 적발이 되면 농식품부나 한, 한국소비자원 홈페이지에 이렇게 음식점 이름이 공개가 되도록 이렇게 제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음, 네.
예. 허위로 표시하면 어쨌든 원산지를 안 적은 것보다 이제 사기죄에 해당되나요, 이게?
예, 어, 그런 점을 감안해서 좀 더 형을 높, 높게 측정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책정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원산지 표시와 과태료에 대한 내용 두 번째 사례 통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정육점을 운영하고 있는 C씨. 그동안 C씨는 돼지고기와 쇠고기, 닭고기의 원산지 표시를 하지 않다가 구청 공무원의 단속에 적발됐습니다. 구청 공무원은 원산지 표시 의무 위반으로 돼지고기와 쇠고기, 닭고기에 대한 각각의 과태료를 부과했는데요. 그러자 C씨는 왜 과태료를 세 개나 부과하느냐며 억울하다고 항변했습니다. 과연 C씨의 주장은 합당한 걸까요?
네. 이 한 가게에서 원산지를 위반하는 거니까 이제 과태료도 한 번만 물어야 되는 게 아니냐. 이게 C씨의 주장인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변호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원산지 표시도 품목별로 정하기 때문에 사실은 위반했을 때도 품목별로 과태료를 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네, 오늘은 상당히 답변이 다 정확하셔서 제가 예전에는 항상 틀렸다고 말씀을
<laughs> 아, 그런가요? 예.
네.
드렸는데 네, 맞습니다. 그래서 사례의 경우에는 그 품목별로 위반했기 때문에 품목별로 과태료가 부과되게 되고요.
네.
쉽게 생각해서 뭐 다, 다른 가게에서 각각 이 똑같은 영업자가 팔았다고 하더라, 한 경우라면은 각각 부과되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네.
예.
영업행위가 어, 우연한 사정으로 한꺼번에 합쳐졌지만 사실은 각각의 그 표시 위반 행위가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과태료 부과해야 되고요. 또 질서 위반 행위 규제법에서도 그 질서를 위반한 행위가 두 개 이상 중복되면 각 질서 위반 행위에 대한 과태료에 처한다 이런 규정도 있기 때문에 각각 그 처분이 되는 것이 맞, 맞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 해당자의 주장은 사실 받아들여지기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원산지 표시를 안 한 C씨의 과태료가 어느 정도 부과될지 좀 궁금하고요. 과태료에 대한 내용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죠.
네, 일단 그 돼지고기나 닭고기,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특히 소고기를 이렇게 중시하고 있는데요.
예.
돼지고기나 닭고기는 한 번 미표시의 경우에는 일 차 위반하면 삼십만 원, 그다음에 이 차 위반 시 육십만 원, 삼 차 위반 시에는 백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지금 기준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쇠고기의 경우에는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원산지는 물론이고 이제 식육의 종류가 무엇이었느냐 이것도 표시를 하게 하고 있는데요.
네.
일단 원산지 미표시만 한번 살펴보면 일 차 위반 시 백만 원, 이 차 위반 시 이백만 원, 삼 차 위반 시 삼백만 원으로 기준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덧붙여서 국내산이라도 만약에 이제 그 식육의 종류를 표시를 안 하게 되면은 또 이제 과태료가 올라가게 돼 있는데요.
네.
예.
이 경우에 씨씨의 경우에는 이제 그 돼지고기, 닭고기에 대해서는 처음이기 때문에 각각 삼십만 원씩, 그리고 쇠고기의 경우에는 백만 원이기 때문에 총 백육십만 원을 부과를 받게 되겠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농수산물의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과 그 시행령에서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다 정하고 있는데요.
네.
그 원산지라고 하는 것은 농사, 이런 식품의 경우에는 농산물이나 수산물이 생산, 채취, 그다음에 포획된 국가나 지역, 해역 이런 거를 말하는 겁니다.
예.
그다음에 이런 의무를 위반해서 원산지 표시를 하지 않은 경우에 그 구체적인 과태료 기준에 대해서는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농사, 농수산물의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 시행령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품목에 어떤 표시를 하지 않으면 얼마의 과태료가 부과된다는 것을 세세하게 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이 씨씨의 경우 첫 번째로 어, 적발이 됐기 때문에 쇠고기 백만 원, 또 돼지고기, 어, 닭고기 각각 삼십만 원에서 총 백육십만 원의 과태료를 물게 되는데 제법 큰 액수인 것 같습니다. 이 식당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좀 꼼꼼하게 좀 챙겨야 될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그 육류를 거래했다고 하면 그 거래한 영수증이라든지 또 원산지 증명서류 이런 거를 잘 챙겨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말씀드린, 앞에 말씀드린 이제 농수산물의 원산지 표시에 관한 법률 그리고 그 시행령에서 음식점 영업자에게 축산물 구입한 후 영수증을 매입일로부터 육 개월간, 그 육 개월간 그 업소에 비치하도록 하고 또 보관하도록 이렇게 의무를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예.
이거를 어길 시에도 과태료를 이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까지 선에서 부과를 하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잘 비치하고 보관을 잘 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네.
예.
또 요런 게 그 단지 과태료를 물지 않기 위해서뿐만 아니고 이걸 가지고서 내가 공급업자에게 속아서 이렇게 표시를 잘못하게 되었다. 그래서 나에겐 책임이 없다는 것을 증명할 때도 이런 자료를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챙겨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예. 혹시 이 식당을 이용하시는 손님들이 이 원산지 표시를 직접 감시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제도는 없을까요?
네, 그 감시할 수 있는 제도가 있는데요.
예.
네.
아까도 그 말씀드렸지만 허위로 표시한 경우에는 이렇게 벌금이 크고, 그다음에 벌금이나 이제 형량이 크고, 그다음에 표시하지 않은 경우에는 좀 낮았지 않습니까? 그런
예.
네.
것처럼 이 소비자들도 허위를 적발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표시하지 않은 것을 적발해서 이렇게 신고할 수도 있는데요. 그런 신고를 하는 경우에 포상금을 지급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거짓 표기로 확인이 되면 그 건당 이백만 원까지 포상금을 지급하고요.
네.
그다음에 미표기인 경우에 대해서는 건당 오만 원 정도까지 이렇게 오만 원 한도로 포상금을 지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식점에서 그 원산지를 거짓으로 표시한 것 또는 표시하지 않은 경우에 이렇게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 직접 신고하거나 아니면 뭐 홈페이지나 인터넷으로, 발음하기도 되게 어려운데 아마 자막이 나갈 걸로 제가 믿고 <laughs>
예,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여기다가 신고를 하시면 되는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즉 원산지 표시 위반 신고센터 자막이 나오고 있는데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 그리고 전화 일오팔팔 팔일일이 번으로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단순히 원산지 허위 표시라고 말하지만요. 사실 음식, 우리가 먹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이 음식으로 양심을 파는 일은 이제 없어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처벌하는 그 형량도 또 벌금형도 무거운 것 같은데요. 또 올바른 원산지 표시는 소비자로서 누려야 할 정당한 권리라는 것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박광균 변호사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